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사랑하면 되집니다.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나비란 2탄, 나비란을 번식하는 방법, 저만의 방법을 소개할까 해요. 저는 6cm 화분에 직접 심었어요. 손에 흙 하나 묻히고 번식이 됐어요. 보이시나요? 여기를 짧게 잘라주면 돼요. 하나. 지금 물 주는 시기는 제가 물을 안 줬냐면은 물 주는 시기를 보여주려고 해요. 물이 부족하면 나비란은 이렇게 접혀요. 이렇게 하고 물이 풍부할 경우에는 이거는 저번에 첫 번째 나비란 똑같은 방법으로 번식한 거예요. 예쁘죠? 여기도 짧게 줄기를 잘라주세요. 두 개. 저는 여기도 뿌리를 내렸어요. 그리고 이쪽으로 그러면 보시면 이거는 상토가 없어서 일반 흙에다 꽂아뒀는데 그래도 뿌리를 잘 내렸어요. 그쵸? 줄기를 짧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저는 한 번에 포토 화분에 6개. 여기 또 숨어있네. 여기도 7개. 한 번에 7개의 새로운 나비란 화분을 만들었어요. 꽃도 잡아주세요. 와, 나비란 꽃이에요. 예쁘죠? 저는 저만의 손에 흙 한 번 안 묻히고 저만의 나비란 번식을 하고 있어요. 어젯밤에 물 주고 잤더니 얘네들이 잎을 활짝 폈어요. 그쵸?
어제 자구 분리한 나비란이에요. 물 한번 머금었다고 많이 예뻐졌죠? 나비란은 직사광선을 피해주시고 햇빛이 들어오는 3, 4시간만 여름에는 보여주시면 되세요. 저는 햇빛에 놨더니 잎끝이 다 탔어요. 다 자구 분리하면은 얼마나 많은 거예요.